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나미하노유의 온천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와, 저희 예약하러 다시 뛰어가고 있습니다. 음, 음, 우와,
이거 맞아? 음식점이야? 아니지?
우와.
이거 있어. 찜질방도 있어.
어? 여기 들어왔을 때는 먼저 어, 백 엔을 넣고 이렇게
베개는 넣고, 이거 베개는 신발 찾을 때 돌려준다고 해요.
어, 이거 어, 열쇠를 뽑을 수 있어요.
그래서 베개는 지금 넣어야 신발 잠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베개는 나눠줄게요.
응, 주세요. 제가 할게요.
베개는 넣어보세요.
네, 자기 거 내가 넣었어. 자, 줘보세요. 하나 더.
베개 넣고 돌려서 열쇠를 빼세요.
자, 넣고 돌려서 열쇠를 빼세요.
이렇게 위로 한 다음에 빼주세요.
네.
자, 열쇠는 잘 챙겨야 됩니다.
네, 열쇠 잘 챙겨요. 끝장이에요. 좀 바꿨고 전세
네. 핸드폰 넘버.
핸드폰 넘버.
Hotel name.
어, 대인 소인 가격이 나눠져 있네요. 저희는 이제 그 아까 열 시에 예약하고 나서 들어갑니다. 이제 드디어 맛있게 스시 먹고 딱. 근데 괜찮다. 뭐가 됐던 어찌 됐던 어차피 두 시간 안에 우리 하려고 그랬으니까. 그래, 맞아 맞아. 너무 좋았어. 갑니다, 여러분들. 네, 다시 지금 이렇게 왔어요. 다시 이렇게 백 엔씩 넣어가지고 들어가면 됩니다. 네, 아 친구 지금 엄청 힘들어요. 고마워. 고마워. 어, 여기는 문신 있는 사람이 안 됩니다.
우리 물 사가자. 원래 거기 물 사가서 먹는데 여기는 물이랑 이거 음료수도 여기에서 산 것만 들고 갈 수 있대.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어, 어, 그래 그래.
거기서 먹어요.
우리 사가자.
여기서 물이나 마시고 싶은 거 하나 사가면 될 것 같아.
응. 어, 와, 여러 가지 여기. 오, 뭐야 이거 요거트 같은데?
요구르트네. 내가 좋아하는 요구르트.
어, 요구르트네.
먹고 싶은 거 하나 사가자.
물 하나랑 요구르트 두 개 먹을까? 상점의 제품은 프론트 레지스터에서 구매하라. 아, 우유. 파인, 아, 저거 미, 미엔 파이버 같은 거네. 어, 어, 베라, 베라. 베라 우리나라 거지. 와, 진짜 뭐 많다. 와, 다 먹을 것들이구나. 그러면 요구르트 두 개랑 물 하나만 사자. 어, 어.
우와.
우리는 먹을 것 같긴 해. 먹을 거야?
아니, 별로 안 먹어.
네, 먹자.
왜냐면은 근데 우리가 바로 하고 요구르트만 먹어도 되지 않을까? 먹고 바로 호텔 들어갈 건데 물 줄 거 아니야.
난 상관없어. 난 자기 때문에 상관없어.
상관없어. 음, 아, 필요 없을 것 같아.
난 원래 물 안 먹어, 알지?
나도 안. 요구르트 두 개만 하자. 제발 부탁이야. 제발.
뭘 제발이야.
제발.
아니, 뭐가 좋은지 보고 있었어.
오케이.
요구르트 두 개?
오케이.
자기 요구르트가 어디 있다? 이거?
요구르트 아닐까?
이거가 이거가 다 아니고. 하고 나와라. 하고 나와라.
이백사십, 이백사십 엔. 뭐 얘는 뭔가 우유 같아. 아래 위에 거는. 이렇게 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마시는 요구르트.
맞네.
후쿠오카 현수, 퓨식, 피친스를, 아, 복숭아 맛인가? 파친스라고 나오긴 하는데.
어, 그래.
이게 기본이고 뭔가 이게
음.
맛있는 생우유를 하는 가장 인기 있는 미량 타입의.
하나하나 사자. 하나 하자, 하나하나.
그래 그래. 이거 하나씩 해서 우리 감상 있게 먹고.
어, 하나씩 가보겠습니다.
딸기 요플레 같아.
어, 딸기 요플레 같아.
딱. 아니, 나는 원래 이걸 먹을 거 했었거든.
어, 오케이. 이렇게만 하자. 어, 뭔가 좀 얘보다 이거 훨씬 느낌 있는데? 아닌가?
그래?
음.
가격이 비싸니까.
아무튼 여러분들 여기 들어가기 전에 다 구매하시고 가면 됩니다.
맞아, 안에서는 못하니까.
저희 또 저희 육십 분? 육십 분 있는 거지. 주말에만 육십 분이고 평일엔 구십 분인가?
아니야, 지금 구십 분이래. 바뀌었대.
어, 오예.
아, 이거 술이야?
다 구십 분이야? 우리도 구십 분이야?
어, 구십 분이야.
와.
한 시간 반.
그래서 구십 분 동안 저희가 그 방을 쓰고 씻고 다 해야 됩니다. 시간이 그 많아 보이지만 많지는 않아요, 여러분들. 어, 저희가 드디어 이제 온천으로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와, 분위기 대박이다, 진짜. 우와, 너무 대박이다. 제가 이거를 봤는데 이거는 일, 이, 삼, 사 번. 어, 여기 열쇠 있어. 사 번으로 저희 가주시면 되고,
화장실은 안에 없대.
아, 여기 화장실 이렇게 있고요. 여기, 여기서 야외에 뭐 이런 게, 여기 이런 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와, 기대된다. 우리 방이에요. 여기서 저희가 구십 분 동안 쓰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가방이 이렇게 문 닫고, 와, 저, 그래서 저희가 원래 세 시인데 빨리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대박. 응.
와, 한 시, 어, 한 시, 맞아.
한 시, 한 시.
자기 한번 이거 설명해 줄 수 있니?
켜볼까? 응.
자기 간단하게 이거 들고 해줘.
와. 음, 여기는 티비도 있네.
네. 음, 티비도 있네. 거의 진짜 완전, 와, 너무 좋다, 근데.
티비 있고 옷걸이랑, 그러니까 테이블이 이렇게 넓게 있고요.
음,
여기 세면대.
음.
우와.
우와, 우리만의 탕이야.
우와, 우와, 대박이다.
이쁜데?
너무 이쁜데?
이쁜데 어떡해? 문 열어볼까?
저 조심해. 아니, 저, 그, 어, 맨발이지? 어, 맨발은 상관없어.
문 열어? 문 열어?
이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우와, 나 신발 벗어야겠다.
우와, 이렇게 너무 좋다.
어. 아, 우와, 너무 신기하다.
아니 지금 엄청 뜨끈뜨끈한 거 봐. 연기가 장난 아니에요.
우와, <laughs> 대박이다.
아, 이렇게 문이 뚫려 있다고? 소리가 뚫려 있긴 하지만
어, 우와.
우와, 이렇게 씻는 데는 조금 협소하긴 한데 좋네요.
우와, 너무 좋다.
그리고 저희 심지어 빨리 들어와서 지금 너무 기분이 좋아요.
어, 움직이잖아, 그치?
음, 음, 여기 세면대 드라이기도 두 개나 있네.
대박이다. 세면대. 어, 좋네. 드라이기 두 개도 있네.
음.
티비랑.
양말이 누구지?
내 거야.
아이, 이런.
아, 방이 좀 뜨겁다.
<laughs> 잘못 본 줄 알았네.
여기 차갑다.
어, 방이 조금 차가워서
어.
그래도 온천할 거니까 에어컨도 있고.
잘 장갑고. 이게 뭘까? 이건, 아, 이, 이건 그건가?
음, 음.
방 그, 어.
저희 잘 놀도록 하겠습니다.
야.